송가인의 가장 특별한 아홉 곡 리스트 공개. 가수 송가인은 데뷔 이후 꾸준히 트로트의 대중화와 현대화를 이끌며 국민 가수라는 수식어를 얻게 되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흥겨움이나 유행을 넘어 한국인의 삶과 감정을 대변하는 이야기로 다가온다. 이번에 공개된 가장 특별한 아홉 곡 리스트는 송가인이 걸어온 음악 여정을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상징적 기록이다. 이 글에서는 그 아홉 곡을 중심으로 송가인의 음악적 의미와 대중적 영향, 그리고 팬덤과 함께 만들어온 문화적 가치를 살펴본다. 일. 가인이여라. 송가인의 대표곡이자 본격적인 인지도를 쌓게 만든 노래다. 제목에서부터 드러나듯 이 곡은 그녀의 정체성을 가장 뚜렷하게 각인시키는 작품이다. 힘있는 창법과 애절한 감성이 동시에 담겨 있으며 무대에서 송가인의 카리스마를 완벽하게 드러낸다. 대중은 이 곡을 통해 송가인이라는 이름을 단순한 가수가 아닌 상징으로 받아들였다. 이. 엄마 아리랑. 전통적 아리랑을 현대적으로 해석한 송가인의 곡 중 가장 널리 알려진 작품이다. 단순한 트로트 넘버가 아니라 한국인의 정서를 집약한 서사로 평가된다. 특히 엄마라는 단어에서 느껴지는 따뜻함과 그리움은 세대와 성별을 넘어 모두에게 울림을 준다. 이 곡은 송가인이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머무르지 않고 한국 전통 가락의 계승자로 자리 잡는 데 기여했다. 삼. 서울의 달. 세련된 멜로디와 감성적인 가사가 돋보이는 곡이다. 송가인은 이 노래를 통해 도시적 감성과 전통적 정서를 동시에 표현하는 능력을 보여주었다. 화려한 무대보다 담백한 감정 전달에 집중했으며 팬들은 그녀의 또 다른 매력을 발견했다. 이 곡은 송가인이 가진 스펙트럼이 단순히 트로트라는 범주에 국한되지 않음을 증명했다. 가인이여라 원곡을 현대적 사운드로 재해석한 버전이다. 전통적 트로트를 깨고 이디엠 요소와 세련된 편곡을 더해 젊은 세대에게 다가간 시도로 평가된다. 팬덤은 이 곡을 통해 송가인의 새로운 가능성을 확인했고, 이는 그녀가 장르적 확장을 할 수 있음을 보여준 대표 사례로 남았다. 오. 한 많은 대동강, 전통 가락을 바탕으로 한 곡으로 송가인의 깊은 보이스가 돋보인다. 단순히 즐기는 음악이 아니라 역사적 맥락과 민족적 감정을 담아낸 노래로 평가된다. 그녀의 무대에서 이 곡은 언제나 묵직한 울림을 주며 트로트가 단순한 오락이 아닌 민족적 정체성의 표현임을 드러낸다. 육. 비 내리는 금강산, 송가인의 노래 중 가장 드라마틱한 감정을 전달하는 곡이다. 멜로디와 가사가 함께 어우러져 애절함을 극대화한다. 특히 라이브 무대에서 송가인이 보여주는 폭발적인 성량은 관객을 압도하며 무대가 끝난 뒤에도 여운이 길게 남는다. 이 곡은 팬들이 꼽는 송가인 명곡 리스트의 단골 손님이다.
단장의 미아리 고개, 전통 트로트의 진수를 보여주는 곡으로 송가인의 해석력이 돋보인다. 수많은 선배 가수들이 불러온 명곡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소화하며 전통과 현대를 잇는 가교 역할을 해냈다. 팬들은 그녀가 이 곡을 통해 트로트의 정통성을 계승하면서도 세련된 감각으로 새로운 매력을 입혔다고 평가한다. 팔. 거기서 거기, 밝고 경쾌한 분위기의 곡으로 송가인의 다채로운 매력을 느낄 수 있다. 대중적으로도 큰 사랑을 받았으며 공연장에서는 분위기를 단번에 끌어올리는 넘버로 자리 잡았다. 이 곡은 송가인이 무거운 감성만이 아니라 흥겨움과 즐거움도 자유자재로 표현할 수 있는 가수임을 보여준다. 구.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 송가인이 트로트에 대해 가진 애정과 자부심을 직접적으로 드러내는 노래다. 단순히 음악 장르를 넘어 자신의 삶과 정체성을 담아낸 고백 같은 곡으로 평가된다. 이 노래는 팬들에게 송가인의 철학을 전달하며 그녀가 왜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불리는지를 설명해준다. 송가인 음악의 공통된 특징. 위 아홉 곡을 통해 드러나는 송가인의 특징은 크게 세 가지로 요약된다. 첫째, 전통성과 현대성의 조화다. 그녀는 고유한 한국적 가락을 지키면서도 세련된 편곡과 무대 연출을 통해 시대적 감각을 더한다. 둘째, 가사의 서사를 깊이 있게 전달한다. 송가인의 노래는 언제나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듣는 이로 하여금 개인적 경험과 감정을 투영하게 한다. 셋째, 팬덤과의 교감이 음악에 스며 있다. 송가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문화적 사건으로 작동한다. 팬덤과 함께한 특별한 곡들. 이 아홉 곡은 단순히 송가인의 대표곡 목록이 아니라 팬덤과 함께 만들어온 서사의 결과다. 예를 들어 가인이여라는 팬들이 단체 응원과 홍보를 통해 대중적 성공으로 이끌었고, 엄마 아리랑은 팬들이 제작한 콘텐츠와 영상으로 온라인에서 꾸준히 회자되었다. 팬덤은 송가인의 곡을 단순히 소비하는 데 그치지 않고 새로운 문화 콘텐츠로 확장시켰다. 또한 팬들은 곡 발표 시기에 맞춰 기부 활동이나 사회적 캠페인을 벌이며 음악을 사회적 가치와 연결시켰다. 이로써 송가인의 노래는 단순한 흥행작이 아니라 공동체적 의미를 가진 작품으로 자리매김했다. 대중문화 속 송가인의 위치. 송가인은 위 아홉 곡을 통해 트로트 가수라는 범주를 넘어선 문화 아이콘으로 성장했다. 그녀의 음악은 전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보편성을 지니며 한국인의 정체성과 삶의 이야기를 음악적으로 재현한다. 방송, 공연, 행사에서 송가인의 곡은 언제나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내며 대중문화 전반에 깊이 스며들었다. 미래적 전망.
이번 특별한 아홉 곡 리스트 공개는 단순히 과거의 명곡을 돌아보는 데 그치지 않는다. 이는 앞으로 송가인이 어떤 새로운 길을 열어갈지를 예고하는 출발점이기도 하다. 이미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능력을 보여준 만큼 앞으로의 행보는 국내를 넘어 세계 무대에서 한국적 음악을 알리는 데 기여할 가능성이 크다. 팬덤 역시 이러한 흐름을 주도할 준비가 되어 있다. 새로운 곡이 발표될 때마다 적극적으로 홍보와 참여에 나설 것이며 송가인의 음악적 가치가 더욱 널리 퍼질 수 있도록 힘을 보탤 것이다. 결론. 송가인의 가장 특별한 아홉 곡 리스트 공개는 단순한 음악적 기록을 넘어 한 시대의 문화적 풍경을 압축해 보여준다. 아홉 곡은 그녀가 걸어온 길의 이정표이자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서사의 전조다. 송가인의 음악은 전통을 지키면서도 끊임없이 새로움을 추구하며 팬들과 함께 호흡하는 문화적 사건으로 남는다. 결국 이 리스트는 단순한 노래 목록이 아니라 송가인이라는 가수가 지닌 예술적 깊이와 대중적 울림, 그리고 팬덤과 함께 만들어온 한국 대중음악사의 특별한 장면을 증명하는 상징이다. 앞으로도 송가인은 자신의 음악으로 더 많은 이야기를 들려줄 것이며 대중은 그 서사의 동반자로 함께할 것이다. 총 단어 수 약 천백이 단어.